자, 요 문제를 풀기 전에 아까 거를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사인은요, 증가죠. 점점 커지는, 커지고요. 결과가. 코사인 값은 감소함수예요. 점점 작아집니다. 각이 커질수록 그 값은 점점 작아지고 있고요. 탄젠트는 값이 커지면 그 값은 점점 커져요. 증가해요. 코사인만 감소입니다. 어, x가 영 도부터 사십오 도 사이에 있을 때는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이 있다면 누가 더 크다? 코사인 값이 더 크다, 크다고 했고요. 사십오 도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? 같죠? 사인과 코사인은 같습니다. x가 사십오 도서부터 구십 도 사이에 있을 때, 구십 도 사이에 있을 때 사인과 코사인 중에서 누가 더 크다? 사인이 더 큰 거예요. 이때는 사십오, 사십오 도보다 작으면 코사인 값이 큰 거고, 사십오 도보다 더 크면, 사십오 도와 구십 도 사이에 있으면 사인 값이 더 큽니다. 자, 그리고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가 되겠죠. 자, 문제를 이제 풀어봅시다. 절대값 sin a, 절대값 sin a 마이너스 코사인 a. 자, 여기서 사인 값은 플러스죠. 사인하고 코사인 중에 누가 더 클까? 영부터 사십오 도라면 누가 더 크다고 했어요? 코사인 값이 더 크죠? 코사인 값이 더 크니까 뒤에 게 더 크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음수가 나오죠. 음수가 나오죠. 사인과 코사인 중에서 누가 더 크다? 코사인 값이 더 큰 거를 뺐으니까 음수 값이 나옵니다. 영부터 사십오 도. 자, 그래서 얘는 사인 a로 나오고 음수는 거꾸로 나오죠. 마이너스 사인 a 거꾸로 플러스 코사인 a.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는 거예요. 마이너스 사인 a 플러스 코사인 b, 코사인 a 없어져서 답은 코사인 a가 되겠습니다.